철골 구조 건물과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의 장단점 비교. 오늘은 건축의 두 대표적 골조 방식인 철골 구조 건축물과 철근 콘크리트 구조 RC 건축물을 개념, 성능, 장단점, 실제 선택 기준 순으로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고층 빌딩은 왜 철골이 많고 아파트는 왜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많을까라는 궁금증을 하중, 연성, 내화, 공사기간, 공간효율 같은 핵심 특성을 가지고 이해하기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높고 웅장한 빌딩들은 대부분 철골 구조로 지어졌습니다. 강철 뼈대에 건물을 세우는 방식이죠. 반면에 우리 주변의 아파트나 주택 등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즉 RC 구조로 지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콘크리트 안에 쇠기둥, 즉 철근을 넣어 뼈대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먼저 철골 구조의 특징부터 살펴볼까요? 철골 구조는 말 그대로 강철로 뼈대를 만듭니다. 이 강철은 아주 튼튼하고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높죠. 그래서 높은 건물을 짓는데 아주 유리합니다. 재료 자체의 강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비교적 얇은 부재로도 큰 하중을 견딜 수 있습니다. 마치 사람의 뼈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철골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속도입니다. 공장에서 미리 설계대로 잘 나온 강철 부재들을 현장에서 볼트나 용접으로 조립하기 때문에 공사기간이 훨씬 짧습니다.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공간 활용도가 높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강철 기둥은 콘크리트 기둥보다 훨씬 가늘기 때문에 내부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층고를 높게 설계하기도 용이하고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철골은 불에 약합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강도가 급격히 떨어져 건물이 무너질 위험이 커지죠. 그래서 내화 처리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외부 충격에 약한 편입니다. 지진과 같은 수평 하중에 취약할 수 있어서 내진 설계를 더욱 꼼꼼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철골은 녹슬기 때문에 부식 방지 처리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철골 자재의 가격이 비교적 비싸다는 점도 고려해야 하지만 시공이 간단하여 전체 시공 비용은 비교적 싸게 먹힙니다.
이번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RC 구조에 대해 알아볼게요. RC 구조는 콘크리트와 철근의 장점을 결합한 구조입니다. 콘크리트는 압축력이 강하고 철근은 인장력이 강합니다. 이 둘을 함께 사용하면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여 매우 튼튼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콘크리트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자재 구입 비용은 적지만 시공 과정이 복잡하고 공사 기간도 길어서 전체 건축 비용은 비교적 많이 먹힙니다. RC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은 내구성과 내화성입니다. 콘크리트는 불에 잘 타지 않고 강철보다 훨씬 높은 온도에서도 강도를 유지합니다. 따라서 화재에 강하고 안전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콘크리트의 두께가 철골 구조보다 두꺼운 편이라 외부 소음이나 충격에도 강한 편입니다. 지진과 같은 수평 하중에도 철골 구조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RC 구조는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콘크리트 자체의 밀도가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높은 건물을 짓기에는 구조적인 부담이 커집니다. 또한 공사 기간이 철골 구조에 비해 훨씬 오래 걸립니다. 콘크리트가 굳는 시간을 기다려야 하고 거푸집 설치와 해체 작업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공간 활용도 역시 철골 구조에 비해 떨어집니다. 콘크리트 기둥이 더 두껍기 때문에 내부 공간이 좁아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철골 구조는 시공 속도가 빠르고 넓은 공간을 만들 수 있지만 화재와 충격에 약하고 강철 자재 가격이 비싸지만 시공 비용은 적게 먹혀 전체적인 시공비는 콘크리트 구조보다 싸게 먹힙니다. 반면 RC 구조는 튼튼하고 안전하지만 부재 자체가 무겁고 공사의 시공이 복잡하여 전체 시공 비용은 철골 구조에 비해 많이 먹힙니다. 그리고 공사 기간이 길며 공간 활용도가 떨어집니다. 어떤 구조를 선택하느냐는 건물의 용도, 높이, 예산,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을 고려한 종합적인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요즘에는 두 구조의 장점을 결합한 합성 구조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층 빌딩의 외벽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하고 내부는 철골 구조로 하는 방식이죠. 결론적으로 철골 구조와 RC 구조는 각각의 뚜렷한 특징과 장단점을 가지고 있으며 건축물의 목적과 환경에 맞춰 최적의 구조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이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챙겨주시고요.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문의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리뷰나 사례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